그냥 양이 너무 많아서 데치지 않으면 이 양이 너무 많아가지고 양을 좀. 안녕하세요. 안 데쳐도 되는데 상추가 너무 많아서요. 이거 안 데치면은 통이 너무 많이 차지하고 이게 부풀어 올라가지고 김치 담그면 꾹꾹 눌러줘야 되고 그러잖아요. 그래갖고 그냥 데쳐서 하니까 이게 그냥 금방 조그매져요. 그래가지고 지금 데치는 거거든요. 상추 여기 또 이만큼 한 움큼 또 있어요. 이만큼. 너무 많은 거야. 그래가지고 <laughs> 씻는 데만 어제 엄청 힘들어가지고 지금 아 너무 힘들어요. 이게 야, 농사 짓는 것도 힘들지만 음식하는 것도 이게 보통이 아니네요. 또 이렇게 데쳐서 가지런히 해가지고 물김치 왜 그 장아찌 이런 거 담글 때처럼 장아찌처럼 해도 되고요. 고추장아찌 뭐 이런 거 담그듯이 해도 되고, 그냥 물김치를 해놓으니까 이거 물이 너무 시원해가지고 야쿠르트보다 아침에 일어나서 이거 한 컵 물김치, 이 상추 물김치 한 컵 먹으면 정말 개운하더라고요. 장 뭐 이렇게 변비 있는 사람들 너무 좋을 것 같아요. 예. 아, 이렇게 데쳐버리니까 너무 조금이다. 너무 많아가지고 막 아주 좀 힘들었는데, 아, 한 번씩 더 생으로? 생으로도 했는데, 생으로 하면 이제 통이 좀 커야 되고, 국물이 엄청 많이 남더라고요. 물론 이제 국물도 시원하고 맛있거든요. 두 가지로 할까, 그럼? 이렇게 이제 금방 먹을 거는 그냥 하고, 그 다음에 생으로도 해봤어요. 안 그래도 두 가지로 해야 되겠다. 양이 너무 많으니까. 근데 진짜 이 많은 것이 데치니까 이거 너무 조금 한 통밖에 안 돼. 이렇게 큰 통에 해야 되는데 이렇게 데치잖아요. 그럼 조그만한 통에 한 통이면 충분하더라고요. 너무 신기하지? 너무 양이 많아가지고 냉장고 차지하고 그래서 제가 그리고 또 이게 또 오래 오래 두고 먹어도 되더라고요. 오래 오래 두고 먹어도, 데쳐서 하니까 오래 두고 먹어도 괜찮은 거. 2달 먹었거든요. 지난번에 담궈가지고 뭐 2달 먹었는데도 괜찮아요. 근데 생으로 하면은 좀 빨리 먹어야 되잖아, 그죠? 간장에, 그렇지. 간장에도 하고 생으로도 맞아요, 맞아, 맞아. 생으로도 포기할 수가 없지. 너무 그 신선한 맛, 아삭아삭한 맛, 그죠? 이게 생각보다 아삭아삭해요. 그냥 먹어도 아삭한 맛이 살아있거든요. 이게 고기 쌈 싸 먹어도 괜찮고, 그냥 잠 안 올 때 이 상추 듬뿍 넣고 참기름 듬뿍 넣고 그냥 비벼 먹어도 고기 안 들어가도 맛있더라고요. 아유, 토끼띠도 아닌데 풀만 풀만 얼마나 먹는지.
잘 삶겨졌네요. 아, 진짜 너무 조금이다. 너무 많아가지고 막 감당이 안 되더니만 요렇게 조금이야. 웬일이니. 씻는데 막 한 2시간 걸렸는 것 같아요. 한 3번, 4번 헹궜거든요. 이게 상추 그렇게 많이 씻어야 되나? 이제 저는 이게 혹시나 모를, 요즘 기생충 없지만 혹시 모를 그 또 뭐 있을까 싶어가지고. 어머, 진짜 너무 작다. 웬일이야. 아니, 진짜 요거밖에 안 된다고? <laughs> 그 어마어마하게 많던 것이 요만큼밖에 안 돼요. 와우, 이렇게 까봐져가지고. 그리고 이래서 제가 이걸, 네, 감사합니다. 이렇게 양이 많은 것이 한 움큼으로 줄어버리네. 완전 감당이 안 될 정도로 양이 많거든요. 감사합니다. <laughs> 감사합니다. 네, 종방할게요.